안녕하세요, 마두치입니다. 오늘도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AI는 내가 원하는 그림, 캐릭터, 연예인을 실제 피규어 사진으로 바꿔주는 나노 바나나입니다. 8월 20일 현재는 무료 체험이 가능해 여러분들도 쉽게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선 구글에 들어가서 LMArena 사이트를 구글에 검색합니다. 그리고 맨 상단에 이 페이지로 접속을 합니다. 자, 누르면 챗 GPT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Generate Images 이 아이콘 있잖아요. 요거를 누릅니다. 그리고 이제 이미지 형성으로 설정이 바뀐 겁니다. 자, 여기서 플러스 아이콘을 눌러서 Upload Image를 눌러서 이미지를 불러오면 됩니다. 저는 나루토를 불러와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바로 엔터를 치시는 게 아니라 이제 원하는 프롬프트를 입력해서 이것이 피규어로 만들어지도록 명령을 주입해야 합니다. 자, 저는 이미 만든 프롬프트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프롬프트를 바꾸셔도 됩니다. 자, 예시 프롬프트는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하고 영상 설명란 참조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프롬프트 완성됐으면 이제 이 버튼을 누릅니다. 누르면 이렇게 경고문이 뜨는데 여기서 Agree 누르고 잠깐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그림 생성이 시작됩니다. 그림이 조금 뭐라고 해야 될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림이 있고 빨리빨리 되는 그림이 있는데 그림이 크면 클수록 좀 오래 걸리는 느낌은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클릭을 하면 이렇게 완성본을 확인할 수 있고요. 아마 이 이름 같은 경우에는 따로 저기 지정을 해줘야 될 거예요. 박스에 이름을 우즈마키 나루토로 해라 이런 식으로. 지금 우즈움키 나루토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프롬프트를 넣어서 박스 캐릭터 이름을 우즈마키 나루토로 해라. 영어로 입력하셔야 됩니다. 우즈마키 나루토로 해라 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그림이 나와서 자, 이 그림을 내가 이제 다운받아 쓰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 버튼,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누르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고요. 이것도 이걸 누르면 한 3초, 5초 정도 기다렸다가 이렇게 나오네요. 이렇게 됩니다. 오른쪽 거는 나노바나나, 오늘 소개할 나노 바나나가 이겁니다. 그래서 이쪽 걸로 계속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대신에 이미지는 또 따로 추가를 해주셔야죠. 이미지는 또 긁어가지고 또 나루토 이미지 추가해가지고 프롬프트 조금만 바꿔서 계속 원하는 어떤 피규어상 혹은 뭐 나는 다른 캐릭터로 또 만들고 싶다 하시면 또 업로드 이미지 쓰셔가지고 다른 캐릭터, 뭐 사스케라든지 뭐 원피스의 루피라든지 이런 캐릭터를 불러와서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캐릭터뿐만 아니라 뭐 인물 사진, 아이유 이런 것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직접 그린 그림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다 피규어로 만들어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